오늘 본문은 스가랴 구 장부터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향하여 기대하고 또 소망하는 문, 부분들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 문제 속에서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해결해 주실 것들을 우리는 소망하고 또 기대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이 문제 속에 하나님이 좀 제발 개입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문제가 더 이상 내 삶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나를 힘들게 하지 못하도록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소망을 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평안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문제도 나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실 것들을 기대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약속을 지금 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이스라엘 너의 집을 둘러 진치겠다라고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적군을 내가 막아주겠다. 그리고 포악한 자들이 다시는 너희 땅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너희와 왕래하지 못하도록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이러한 약속을 주신다고 한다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도록 내가 너희들을 둘러 진쳐줄게. 건강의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도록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거야. 다른 모든 포악한 사람들, 너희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너희들 안에 지나가지 못하도록, 너희의 삶 가운데 얼씬도 하지 못하도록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줄게. 너희들의 자녀들을 내가 항상 그렇게 눈동자와 같이 지켜줄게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어요? 정말로 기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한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집을 둘러 진쳐줄 거야. 그리고 적군들을 내가 너희들에게부터 막아줄게. 너희들을 괴롭히는 모든 문제로부터 너희들을 막아줄게. 그리고 포악한 자들, 너희들을 괴롭히는 자들 있지, 내가 그들이 너희들의 삶 가운데 얼씬도 하지 못하도록 해줄게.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다 라고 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이 약속을 어떻게 지켜주시겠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있느냐는 것이죠. 어떤 방식으로, 어떠한 방법으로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인가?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지경에 하맛에도 임하겠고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씀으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들을 그토록 괴롭히는 자들에게 임할 것이다. 너희들의 문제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도 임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방식은 무엇이냐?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징계와 심판 가운데 임하게 되어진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문제 가운데도 임하셔서 그 말씀으로 이 모든 것들이 다스려지는 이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대하는 자들의 태도와 그 상황은 완전히 다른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 절부터 시작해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민족과 족속들, 그리고 이스라엘과 접경 지역에 있었던 민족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에게 있어서 그토록 너희들을 괴롭혔던 자들, 내가 그들을 심히 아파하게 할 것이다. 소망이 수치가 되게 할 것이다. 너희들을 괴롭혔던 그들, 내가 다시는 너희들 가운데 접근하지 못하도록 내가 그들을 징계하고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들으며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혔던 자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대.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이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자들, 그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곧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심판이요, 징계요, 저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이 임하는데 누구에게는 위로가 되고 누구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말씀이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임합니다. 똑같은 예배의 자리에서 똑같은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임한다는 것이죠. 그 말씀이 들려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 말씀을 들을 때 굉장한 위로의 말씀이 됩니다. 그렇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실 거야. 위로의 말씀으로 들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말씀을 들을 때 왠지 모를 불편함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 저걸, 저러, 저렇게 말씀을 들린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게 말이 돼? 라고 하는 느낌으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위로의 말씀으로 들린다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되어지고 있는 신앙생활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만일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불편함으로 들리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 불편함은 불만이나 어떤 다른 어떤 어, 불만들을 쏟아낼 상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회개해야 될 말씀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말씀은 정말로 희망과 소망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주변의 지역의 사람들, 뭐 하드락 땅, 그리고 다메섹, 하맛, 두로와 시돈, 그리고 뭐 블레셋에 거주했던 많은 족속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들에게 들려진 말씀은 굉장히 불편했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들이 했어야 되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해서 일어나기 위해서 어떠한 전쟁을 준비하는 일들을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일들을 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결국은 그 땅에 심판이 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위로의 말씀으로 들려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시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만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데 있어 왠지 모를 불편함이나 불만으로 들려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사실, 기회를 주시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말씀의 자리에서 회복, 회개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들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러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 임하실 수 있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원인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모든 주변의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문제들을 바라볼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지 않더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 시작했습니까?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우러러보기 시작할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에 집중하면 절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 문제가 커질 뿐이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 앞에 서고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환경이 주어지면 우리는 그 고통스러운 것이 사라지기를 기대하며 그 문제에 집중해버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리의 문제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바라봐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 문제는 더 이상 우리의 삶 가운데 영향력을 미칠 수 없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를 한번 좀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막 이야기를 걸고 말을 거는데 내가 뭐 이렇게 아무리 그래도 뭐 대꾸라도 해주면 그 사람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자기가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것이죠. 아이들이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놀리면 그 놀리는 거에 대해서 반응해주면 재밌어서 더 놀립니다. 그럼 그거 아시죠? 그, 그, 이러한 악한 영들, 마귀와 사탄이 우리를 향하여 하는 행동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문제를 던집니다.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해서 반응하고 우리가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면 그것에 신이 나서 더 큰 문제를 던집니다. 더 힘든 문제들을 계속 생각나게 만듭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누군가가 막 놀려요. 그런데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무시해버립니다. 없는 사람 취급해버립니다. 그러면 재미없어서 더 이상 놀리지 않거든요. 우리의 문제라는 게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를 탁 던져주었을 때 그 문제에 우리가 반응하기 시작하면 악한 영들은 즐거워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문제를 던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딱 왔을 때 그 문제를 무시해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가 더 이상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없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그 문제 앞에 그 문제를 무시하려고 해도 무시가 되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문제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괴롭거든요. 그런데 그 문제를 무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그 문제는 무시가 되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방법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야, 너의 삶 가운데 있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거 알아. 그러니까 나를 좀 바라봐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좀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가랴 일 장부터 시작해서 팔 장까지의 말씀의 내용이 뭐예요? 너희들 나에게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너희들의 모든 죄악을 버리고 과거 행했던 그 모든 일들을 버리고 나에게로 돌아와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내용이 스가랴 일 장부터 팔 장의 말씀 아닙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너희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그 다음에 이야기하시는 게 뭐예요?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삶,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를 좀 보호해 주시면 안 됩니까? 맞아요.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어서도 원리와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원칙과 원리를 무너뜨려가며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범죄했을 때에 에이, 그냥 기분이다, 용서받아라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 죄로 말미암아 희생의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이기에 그 원칙을 깨지 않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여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인생에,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원칙에 의해서 흘러가게 만드셨어요. 그 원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을 맺으셨다는 거죠. 너희들이 이렇게 되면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줄게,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게 라고 하는 시내산의 언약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너희들은 나에게로 돌아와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너희들을 지켜 보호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모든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부터 벗어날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스가랴에서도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에게로 돌아와라. 나와 함께하자. 그리고 난 다음에 구 장에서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게. 여러분, 하나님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반드시 축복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든 환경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좋아지면 우리는 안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장 안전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 품에 거하는 것입니다. 주님 품에 거할 때에 우리의 삶이 가장 안전할 수 있고 가장 행복할 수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날마다 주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그 풍랑, 거친 풍랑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 앞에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라 하십시오. 여러분, 그나마 그 폭풍 가운데 가장 안전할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배 아닙니까? 아무리 흔들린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 바닷속에서, 그 풍랑이 있는 그 호숫가에서 그들을 가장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것은 그나마 그 조그마한 조각배란 말이죠. 근데 베드로는 무엇을 알았습니까? 주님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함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만일 주님이시면, 만일 주님이시라면 나를 명하여 주님 안으로 가게 해주십시오. 이게 베드로의 고백이었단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이 그런 고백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돈이 많으면 안전해.
학벌이 높으면 안전할 수 있어. 권력을 가지면 안전할 수 있어. 자녀들이 잘 되면 안전할 수 있어. 건강하면 안전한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 그게 너희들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그 동행이 너희들의 가장 큰 안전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안전을 보장받고 날마다 그 하나님과 위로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들려지는 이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